당신 남편 죽었잖아. 남편 없는 거 맞잖아.
뭐라고요? 당신 예의가 없군요.
미영의 답변에 남편 얘기를 꺼낸 예비 사돈 이철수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그럼 죽은 사람 보고 죽었다고 하지. 뭐라고 할까?
아버님, 저희 아버지는
어머나, 얘 좀 봐. 이래서 부족한 집은 부족한 티를 낸다니까? 너 어른들이 말씀하는데 어딜 끼어드니?
딸 수빈의 눈에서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없다는 이유로, 그리고 소방관으로 남을 구하다 순직한 남편이 상견례 자리에서 이런 취급을 받는다는 것에 미영의 가슴도 찢어질 듯이 아팠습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되니 어렵지 않으시다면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결국 딸과 함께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한 달 정도 지난 후 미영과 수빈 그리고 막말을 하던 이철수 사이에 정말 믿기 힘든 충격적인 비밀이 숨겨져 있었고 거기에 미영의 완벽한 복수도 모든 게 달라졌던 그날의 이야기 시작합니다.